오늘 그 투자 회사에서 갑자기 연락이 왔대요.
네네.
야, 그 네가 외국에서 곡 샀다고 했잖아. 그래서 어, 그랬더니 저작권 협회 얘네들이 내가 거짓말을 하는지 진짜인지 조사를 했는데 안성인 시안 뭐 안 뭐 이렇게 돼 있다는 거야.
네.
그래서 그 우리 안성인 대표인데 외국 작곡가 이름이 없으니까 확인차 전화가 온 거예요.
아, 퍼블리셔 등록 때문에 그렇게.
어, 어, 어. 그래서 왜 지금 안 돼 있는지 아직
네, 네, 맞습니다. 예. 등록을 이제 해, 등록이 이제 그게 다 올라가면은 그 퍼블리셔 이름으로 다 등록이 다시 다 이제 옮겨지는 거죠.
어, 어.
네.
근데 지금 두 달 됐는데 아직도 안 올라갔어요?
일 집 때 거요? 아니면 이 집 때 거요?
아니, 요번에 큐피트.
그건 한 삼 개월 걸려요.
아, I'm so sorry.
아, 네.
<clears throat> 아니, 그래서 내가 <coughs> 알아야지 답을 해주니까.
<laughs> 저는, 저는, 저는 국내 저작자잖아요.
아, 그러니까 먼저 올라간 거고?
네, 왜냐면 안 그러면은 대표님 저기 인지 신청을 못 하잖아요.
어. 그렇지.
네, 그러니까 제가 이제
그리고 우리가 만불 주고 산 거 영수증 있죠?
당연하죠.